새를 잡았어요. 새를 잡아가지고, 와, 새를 어떻게 잡았을까? 얼마나 날렵하면은 새를 잡아가 장난을 치고 있어요. 어떻게 새를 잡지? 빠른 새를 장난을 칩니다. 원래 사냥 본능이 있죠, 고양이가. 예. 원래 길냥이들이 여기에 사료를 챙겨줘서 이렇게 많이 몰려들어요. 자, 지금 먹이를 기다리는 길냥이들. 와, 거리를 딱 이렇게만 딱 유지를 합니다. 더 이상 가까이 오지도 않고. 예.
아, 그, 더 이상은 안 와.
아직은 이 개 중에 또 한두 마리는 또 온다 아닙니까?
어,
한 마리만 걸라?
어. 자, 거실로는 그걸 하는데, 요놈은 좀만 하면은 탈 것 같아, 이제.
아, 개요? 아니, 그때 안 도망가는 거 한 마리 있었다 아닙니까?
그, 그거는 또, 안에 들어와 밥 먹는 놈 있고, 노랭이 하나.
없어요.
그거는 내가, 이놈.
아, 가, 가라요.
이거, 이거는 놈아.
아, 자는, 자는 앉아 안 도망가네.
너,
아, 자는 앉아 길이 들어졌고.
응. 요거, 요거 내가 길들이다가 한번 물리가지고, <laughs> 어, 피가 애범 나더라고, 지금.
아, 물렸어요?
그래.
왜 무는데요?
어, 이거, 요래 주니까는, 지는 이제 진장을 해가지고서 받아먹는 게, 아까 채에서 큰,
아, 얘가 지금 막둥이입니다. 막둥이. 겁이 억수로 많네요.
어, 겁이,
나는 그냥,
겁은 많은데, 먹는 욕심은 또 엄청나게 커.
어, 한창 먹을 때잖아.
어.
많이 먹어라, 얘들아. 먹는 게 남는 거다. 쥐도 좀 잡고.
얘들은 그래도 여기 있으면은 어, 로드킬 당할 염려도 없고, 여기 앉아 사료를 꼬박꼬박 챙겨주고, 그렇게 이렇게 멸치도 많이 챙겨줍니다. 생선도 많이 주고 이러니까 얘들이 지금 좀 환경이 좀 먼지가 많고 그래서 그렇지, 얘들은 원래 이 정도면은 진짜 양호하죠. 예, 진짜 양호해요. 잘 먹는다 봐라. 얘들은 무슨 걱정이 있겠나? 없지. 주면 주는 대로 먹고, 또 여기 또 차 안에 또 잘 때가 천지니까 또 자면 되니까 무슨 걱정했다. 맞죠? 어? 일로 와봐. 애들이 겁이 많아요. 저번에 얘들을 길들이려고 한번 해봤는데 안 돼요. 예, 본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예, 잘 있다가도 한 번씩 이렇게 돌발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들은 길들이가 백 퍼센트는 안 될 것 같아요. 새끼 때 막 태어났을 때는 몰라도 이제 처음에 눈을 떴을 때, 예, 사람이 있으면은 사람 손을 탔으면은 모르겠는데, 사람 손을, 손을 안 타고 어미, 어미가 바로 봤을 때는, 예, 어, 야성이 생기게 되죠. 그 뒤로는 사람 손을 좀 탄다 치더라도, 예, 본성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돌발 행동할 때가 있어요. 한 번씩 할퀴거나 물거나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야무지게 잘 먹고 자러 갑시다. 쟤는 지금, 예, 새끼를 가졌어요. 예, 예, 얘입니다. 배, 배 보세요. 빵빵하죠? 얘는 지금, 어, 거의 새끼가 나올 때가 다 된 것 같아요. 와, 진짜 만삭, 만삭이라고 해야 되죠. 예, 곧 나올 것 같아요. 예, 이제는 얘는 이제 곧 새끼를 데리고 나올 것 같아요. 여기는 폐차장이라서, 예, 모든 게 다 자기네들, 예, 침실입니다. 침실. 어디 뭐 차 따시한 데 들어가 가지고 딱 자면 바로 그게 명당자리죠. 명당자리. 자, 간다 얘들아. 바이바이. 안녕.